찬송가 사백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어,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어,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어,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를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아멘. 십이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아, 새벽 예배를 마치고 전라도 광주에 노예 교회 목사님 가정에 초상이 있어서 아, 전라도 광주에 다녀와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셔서 감사하고 좀 피곤하고 어, 힘들더라도 이 장례는 어, 찾아뵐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장례에 대해서는 일 순위로 생각을 하고 어, 어떤 환경에서든지 찾아뵈려고 저는 지금까지 노력했고 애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혼식은 못 가더라도 다시 만날 기회가 있지만 장례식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장례식은 꼭 제가 참석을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목사의 건강을 위해서 어, 유튜브를 보시고 또 새벽에 참석하신 분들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두 가지의 권능을, 능력을 주셨어요. 귀신을 제어하고 병든 자를 고치는 능력입니다. 그러시고 전도를 하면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예수님께서 전도하러 다니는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잠잘 것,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이 고생하고 제자들이 못 먹고 제자들이 힘들어하는 그것을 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듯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전도하라고 살아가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 제자들이 나가서 열심히 마을과 촌과 길에서 바닷가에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보고를 했습니다.
한 명도 굶어 죽은 사람 없고 한 명도 다시 돌아오지 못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 절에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제자들이 나가서 예수님 말씀대로 전도한, 여러 날 전도한 그 행한 일에 대해서 보고를 했습니다. 내용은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께 여쭈니 그랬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서 예수께 여쭈었다. 이 여쭈니라고 하는 말은 디에게산토라는 말인데 아주 상세하게 끝까지 보고했다는 겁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제자들이 행한 모든 역사를 예수님에게 보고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전도하고 돌아온 제자들을 어디로 데려가셨냐면 벳새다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벳새다라고 하는 뜻은 고기 잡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벳새다는 광야이기도 하지만 어촌 마을이라는 것이죠. 여기 벳새다는 베드로, 안드레, 빌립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벳새다로 제자들을 데려가신 이유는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니 따로 가셨다 이렇게 말을. 이 벳새다는 광야 또 바닷가 그러다 보니까 한적한 곳입니다. 전도하고 돌아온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휴식, 쉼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제자들에게 말씀으로 재충전하는 주님과 사적인 모임도 갖고 말씀으로 그들을 교육하기 위함이었어요. 예수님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제자들과 조용히 함께할 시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식사하실 겨를도 없었다 이렇게 아주 굉장히 바쁘시게 예수님께서 지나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배려하셨어요.
제자들에게만 배려하시는 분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도 예수님은 배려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데 따로 배를 타고 벳새다로 가셨는데 누가복음 구 장 십일 절에 보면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그래요. 예수님께서 배 타고 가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배를 보면, 뱃머리를 보면 어디로 가는지 알잖아요. 그 배를 바라보면서 열심히 예수님에게로 갔다는 거예요. 누가는 간단하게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이렇게 말했지만 마가는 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 배가 가는 방향을 보고 사람들이 육지에서 상륙할 지점으로 미리 도착하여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 말씀 듣고 또 예수님과 있으면 얼마나 행복하고 좋으면 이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벳새다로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드니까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고 그들을 영접했다. 예수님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오든지 절대로 뿌리치거나 쫓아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오붓한 따로 시간을 가지시려고 했지만 사람들이 모여드니 그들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영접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셨다. 그리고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병든 자를 고치라 그랬거든요. 두 가지거든요. 예수님의 사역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셨어요. 어디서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사명을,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저녁 시간이 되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이 절에 보면 날이 저물어 가매, 날이 저물어 갔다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과 병 고치는 이 사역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신 거예요. 모여있는 사람들도 너무 좋은 거예요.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삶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재밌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니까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밥 먹는 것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사적인 일 보는 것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주님과 함께하는 이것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었단 말이에요. 참된 자유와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세상 그 어느 곳에도 참된 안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일시적인 안식과 일시적인 기쁨은 줄 수 있어도 영원한 안식은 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된 평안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까, 어두워져 가니까 제자들이 걱정이 생길 수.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사람들을 보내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 여기는 빈들이고 광야란 말입니다. 어두워지면 어떻게 손을 쓸 방법이 없어요. 날이 저물어 가니까 예수님께 참다 참다 참다가 제자들이 말합니다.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아무것도 없는 빈들이라고. 사람들을 빨리 더 어두워지기 전에, 해가 완전히 떨어지기 전에 빨리 보내서 먹고 유하도록 예수님 하셔야 합니다. 예수님도 다 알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고 계세요.
제자들이 나서서 이렇게 무책임하게 걱정하면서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 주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는 빈들인데 먹어야 되고 자야 되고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주님 말씀하십시오. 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준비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면 안 되겠습니까? 주님은 지금 말씀 전하고 병자를 고치고 있는데 그것을 끊으면서 빨리 사람들을 보내야 자고 먹고 다음날 또 오게 하시든지, 여기는 빈들이라 해결 방법이 없다고 제자들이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책임을 회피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절대로 빈손으로 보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빈들에서 큰 마, 마을이든 촌이든 어디 가서 음식 사 먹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만 명이 넘는데 어디 가서 음식을 사 먹겠습니까? 내 집에 온 손님 내가 해결해야죠. 나를 찾아온 손님, 나를 찾아온 사람 내가 대접해야죠. 우리 교회 행사가 있는데 우리가 대접하지 않으면 누가 대접을 하겠습니까? 우리에게는 분명한 책임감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배려하려고 하는, 대접하려고 하는, 섬기려고 하는 마음의 자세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꼭 있어야 합니다. 내가 섬겨야 된다. 내가 모셔야 된다. 내가 해결해야 한다. 라고 하는 확고한 사명감이 있어야 합니다. 사실 제자들은 음식도 없었고 돈도 없었습니다. 자신들조차 먹을 것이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을 생각하지 아니했고 자기들 중심으로 자기들 생각만 앞세운 겁니다. 현실만 바라보았지, 눈앞에 있는 현상만 보고 판단했지 해결 방법을 찾지 않았습니다. 빈들이라 그럽니다. 날도 어두워진다고 합니다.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돈도 없다고 합니다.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면 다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모든 일들이 해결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왜 믿고 기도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갑니까? 제자들이 경험을 했잖아요. 능력과 권능을 갖고 귀신을 제압하고 병자를 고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어요. 자기들 먹고 살고 자고 하는 거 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어요. 그러면 이 빈들에서도 주님 말씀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면 안 되겠습니까? 지금까지 벳새다 오기 전까지 열심히 능력을 행하고 왔잖아요. 하나님께서 입을 것, 먹을 것, 잘 것, 사람 만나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셨잖아요. 그러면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어야 합니다.
아멘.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환경, 현재 이 환경 이것만 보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능이, 기적이, 놀라운 역사가 먹구름 속에 가려져 있어야 되겠냐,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배고픈 사람들의 입장에 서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 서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루 온종일 주님을 따라다니고 먹지도 못했는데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먹이셨잖아요. 물도 주셨잖아요. 굶어 죽은 사람 한 사람도 없잖아요. 먹을 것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살아나 죽으나 먹으나 마시나 우리는 주님의 것으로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되는 것이고, 내가 못한다고 주님 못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못한다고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내가 없다고 해서 하나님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안 될 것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과 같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주인의식, 그저 따라다니고 그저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볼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같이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이러한 주인 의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 집은 남의 집이 아니라 우리 집이고, 우리 교회는 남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이지만 우리 교회이고, 여러분의 일터는 다른 사람의 일터이기도 하지만 나의 일터이기도 합니다. 소속감을 가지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믿음으로 행한다면 나 때문에 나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난처한 이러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 바라보고 주님 말씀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도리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우리 자녀들의 도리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모든 일 행하실 겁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이끌어 주시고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새벽 예배를 드리며 교회를 지키고 가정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워주셨사오니 파수꾼의 사명 잘 감당케 하옵시며 제자들처럼 눈에 보이는 현재 내 눈앞에 있는 현상만 보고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 바라보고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자양동 교회를 지켜주시고 자양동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 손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아픈 부위 부위마다 주의 흘리신 보혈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오늘 장례가 있어서 광주로 다녀옵니다. 가는 길 오는 길 지켜주시고 건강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일을 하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